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인력 줄인다던 머스크, 중국에선 증원. 미국의 전기차 기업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가 최근 인력을 줄이겠다고 밝혔지만 중국에서는 인력을 늘리고 있다는 중국 매체의 보도가 나왔다. 중국 관영 환구시보에 따르면 테슬라의 중국 법인 관계자는 이날 매체에 인력 감축 계획에 대해 들은 바 없다며 오히려 많은 인력을 채용 중이라고 말했다. 이어 테슬라는 인력 채용 기준이 까다롭지만 우수 인력이 여전히 부족하다며 테슬라 상하이 연구개발센터가 지난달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설계 등 5개 분야에서 100여 명의 인력 채용 계획을 발표했다고 설명했다. 앞서 머스크는 지난 2일 테슬라 임원에게 이메일을 보내 미국 경제에 대해 느낌이 몹시 나쁘다며 채용을 전면 중단하고 직원을 약 10% 감축해야 한다고 밝혔다. 3일에는 직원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테슬라의 많은 영역이 인력 과잉 상태라며 급여를 받는 직원 수가 줄어들 것이라고 예고했다. 그러나 이틀 만인 4일 트위터의 전체 인원수는 증가할 것이라며 정규급여를 받는 직원 수는 큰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글을 올려 진화에 나섰다. 한편 테슬라의 작년 중국 내 자동차 판매량은 47만 4,600대로 전년보다 226% 급증했다. 작년 한 해 테슬라의 세계 판매량 93만 5,222대의 절반을 차지한다. 테슬라는 상하이에 연간 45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중국 제2공장 건설도 추진하고 있다. 테슬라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트위터 인수 그만둘 수도 머스크 폭탄 선언에 발칵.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미국 소셜미디어 트위터 인수 협상을 종료할 수도 있다고 위협했다. 머스크의 법률 대리인인 마이클 잉글러 변호사는 비자야 가드 트위터 최고 법률 책임자에 보낸 서한에서 트위터가 자료 제공 의무를 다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다. 앞서 머스크는 트위터의 스팸 등 허위 계정 수가 회사의 공식 발표보다 더 많다고 주장하며 추가 자료를 요구했다. 트위터는 허위 계정 수가 전체 계정의 5% 수준이라고 발표했지만 머스크는 최소 20%일 것이라고 반박해왔다. 링글러 변호사는 머스크는 현재 트위터가 명백하고 중대하게 인수 협상과 관련한 의무를 어기고 있다고 본다고 말했다. 허위 계정과 관련해 머스크가 원하는 자료를 트위터가 제공하지 않았다는 의미다. 그는 머스크는 이 거래를 중단할 권리를 갖고 있다고도 말했다. 이를 두고 외신에서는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에서 손을 뗄 수도 있다고 트위터 경영진을 위협한 것으로 해석했다.
머스크는 지난 4월 트위터를 440억 달러에 인수하는 데 합의했다. 그러나 지난달 그는 트위터의 허위 계정 수가 회사 측의 분석보다 훨씬 많은 것으로 추정된다며 인수 작업을 일시 보류하겠다고 선언했다. 이를 두고 시장에서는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가를 깎거나 인수 자체를 철회하기 위한 밑작업을 하고 있다는 추측이 나왔다. 그러나 머스크가 이 거래에서 손을 털고 나올 수 있을지는 불확실하다. 양측의 합의서에 트위터 경영진이 머스크에게 인수를 강제할 수 있는 조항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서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자체 설계 2세대 칩 M2 공개. 애플이 온라인으로 진행된 WWDC 22 기조연설을 통해 자체 설계한 2세대 칩인 M2를 공개했다. 자체 설계한 첫 칩인 M1 공개 이후 1년 9개월 만이다. M2 칩은 8코어 CPU, 10코어 GPU를 탑재했고 전작인 M1 칩 대비 25% 더 많은 200억 개 트랜지스터로 구성됐다. M1 대비 GPU 코어 수는 2개 늘어났고 최대 탑재 가능한 메모리는 24GB까지 늘어났다. 머신러닝과 AI를 가속하는 neural engine은 16코어로 구성되었고 초당 최대 15조 8천억 번 연산을 수행한다. 코어 수나 연산 능력 등이 지난해 출시된 아이폰 13과 같은 수준인 것으로 보아 A15 바이오닉 칩의 neural engine을 그대로 내장한 것으로 보인다. 애플은 M2 칩의 CPU 성능이 M1 대비 최대 18%, GPU 성능이 최대 35% 향상되었다고 설명했다. 또 12코어 탑재 노트북용 프로세서의 약 18%에 해당하는 전력을 쓰지만 성능은 87% 수준이라고 밝혔다. 애플은 M2 칩이 5나노급 2세대 공정을 통해 생산될 것이라고 밝혔다. 정황상 대만 TSMC의 N4 공정을 이용하는 것으로 추측된다. M2 칩을 탑재한 첫 제품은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13형 등이며 오는 7월부터 전세계 출시 예정이다. 기존 출시된 맥북 프로 14, 16형과 맥미니, 아이맥 등 PC 제품도 M2 프로, 프로 맥스 울트라 등으로 순차 업데이트될 것으로 보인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미 지원 강화에 인텔 R&D 투자 1위. 대만은 TSMC의 법인세 면제 보조금 제공. 반도체, 전기차, 2차 전지 등 핵심 산업에서 주요 경쟁국은 민관이 손잡고 기술력을 확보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다. 정부가 과감한 제도적 재정적 지원으로 산업 발전의 토대를 마련해주면 기업은 아낌없는 투자를 통해 경쟁력을 한껏 끌어올리는 구조다.
국내에서도 정부 차원의 인력 양성과 인센티브 제공 등을 통해 기업의 투자 효과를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업계에 따르면 정부의 전폭적 지원 아래 경쟁국을 압도적인 격차로 따돌리고 글로벌 파운드리 1위로 자리 잡은 대만의 TSMC가 대표적이다. 대만 정부는 TSMC가 있는 최대 규모 첨단 산업단지인 신주과학공업단지를 통해 회사의 성장을 지원해왔다. TSMC는 정부가 산학연계 모델을 통해 육성한 인재를 확보하고 법인세 면제, 연구개발, 보조금 등 혜택을 받으며 기술 개발에 집중할 수 있었다. TSMC는 2020년 R&D 투자를 전년 대비 26% 늘린 데 이어 지난해에는 다시 20% 증가한 45억 달러를 투자비로 썼다. 올해 예정된 반도체 공장 신설 계획도 6건에 달한다. 미국도 정부와 기업이 함께 반도체 산업 육성에 뛰어들었다. 미국 하원에서는 3월 미국 내 반도체 생산 증대를 목적으로 520억 달러를 투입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미국 경쟁법안을 통과시켰다. 조 바이든 미 대통령 역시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제조업 강화를 위해 의회의 법안 통과를 압박하고 나섰다.